오늘 본문에는 악의가 없이 사람을 죽인 사람을 어떻게 해야 하는가에 관한 말씀이 기록되어 있습니다. 요즘도 그렇죠. 계획하여 범죄를 저질렀느냐 아니면 의도치 않게 죄를 지었느냐에 따라 그 형량의 차이가 크게 달라집니다. 그러나 우연이든 고의든 사람이 죽었다면 이건 아주 큰 문제이긴 하죠. 혹 고의가 아니었다 하더라도 사람의 생명을 앗아간 것에 대한 책임이 전혀 없다고는 할 수 없습니다. 특히 희생당한 사람의 가족이나 친척의 입장에서는 어떠하겠습니까? 무척 슬플 뿐 아니라 억울한 일이라 할 수가 있죠. 고의가 아니라 하더라도 자신의 가족을 죽인 사람을 미워할 수밖에 없지 않겠습니까? 오늘 본문에서는 그러한 사람들을 피해 보복자라고 부르고 있습니다. 가족 중에 누가 그런 일을 당한다면 이성적으로 판단하기가 사실상 어렵습니다. 그렇다고 똑같이 되갚을 수도 없는 노릇이죠. 오늘 말씀은 이런 난감한 일이 벌어졌을 때 어떻게 해야 하는가에 관한 고민이 묻어나는 말씀이라 할 수 있습니다. 자, 24절과 25절 말씀을 제가 읽어드리겠습니다. 회중이 친자와 피를 보복하는 자 간에 이 규례대로 판결하여 피를 보복하는 자의 손에서 살인자를 건져내어 그가 피하였던 도피성으로 돌려보낼 것이요, 그는 거룩한 기름 부음을 받은 대제사장이 죽기까지 거기 거주할 것이니라. 자, 뭐라고 합니까? 회중이 친자와 피를 보복하는 자 그 사이에 판결하라고 하죠. 그래서 나온 일종의 형벌이 무엇입니까? 살인한 자가 도피성으로 들어가라는 것입니다. 도피성의 대제사장이 죽기까지 그곳에 계속 거주해야만 한다는 겁니다. 왜 그렇습니까? 피를 보복하는 자의 손에서 살인자를 건져내기 위함이라고 되어 있습니다. 말씀드린 대로 고의가 아니라 하더라도 살인을 저지르면 그런 사람들을 보면 가족들은 보복하는 마음이 생길 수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다시 계획을 해서 보복을 했다 칩시다. 자, 그러면 어떻게 되는 겁니까? 이 보복한 가족은 또다시 살인에 관한 율법의 적용을 받습니다. 고의로 사람을 죽인 자는 곧바로 죽이게 되어 있죠. 자, 결국 모두에게 불행한 결말을 초래하고 맙니다.
자, 반대로 만일 도피성을 이 살인한 자가 나가면 어떻게 됩니까? 26절과 27절입니다. 그러나 살인자가 어느 때든지 그 피하였던 도피성 지경 밖에 나가면 피를 보복하는 자가 도피성 지경 밖에서 그 살인자를 만나 죽일지라도 피 흘린 죄가 없나니. 물론 살인한 이 사람은 자기 소유의 땅으로 돌아가고 싶을 겁니다. 그곳에서 자기 가족과 같이 지내고 싶은 마음이 왜 없겠습니까? 그러나 이것을 아주 엄격하게 제한하고 있죠. 만일 살인한 자가 도피성에서 나와 자유롭게 활보하는 걸 희생자의 가족이 보았다 칩시다. 얼마나 분이 나는 일입니까? 최소한의 보호 규정마저 어기고 있는 이 사람을 보면 보복하고 싶던 마음이 그냥 생기지 않겠습니까? 혹 그럴 경우 보복하는 자가 그 사람을 죽인다 하더라도 그에겐 피 흘린 죄가 없다는 것이 당시 율법의 규정이었습니다. 법이란 것이 모든 입장에 완벽하게 적절한 것이 아닐 수도 있지만 어쨌든 이 도피성 규정은 결국 살인을 저지른 자뿐만 아니라 희생자의 가족까지도 지켜주는 법이었습니다. 더 이상의 무고한 살인이 일어나지 않도록, 그래서 보복의 순환을 끊어내는 법이었던 거죠. 이와 같은 규정을 명시한 이유가 무엇입니까? 자, 33절과 34절 말씀을 우리 같이 읽겠습니다. 33절, 34절입니다. 너희는 너희가 거주하는 땅을 더럽히지 말라. 피는 땅을 더럽히나니 피 흘림을 받은 땅은 그 피를 흘리게 한 자의 피가 아니면 속함을 받을 수 없느니라. 너희는 너희가 거주하는 땅, 곧 내가 거주하는 땅을 더럽히지 말라. 나 여호와는 이스라엘 자손 중에 있음이니라. 자, 하나님은 너희가 거주하는 땅을 더럽히지 말라. 피는 땅을 더럽힌다고 하십니다. 피 흘리는 것을 엄격하게 금하고 계시죠? 그 피가 땅을 더럽히기 때문입니다. 자, 그런데 이어서 중요한 말씀을 하십니다. 이 백성들이 거주하는 그 땅이 곧 누구의 땅이라고 하십니까? 내가 거주하는 땅, 하나님께서 거주하시는 땅이라고 하십니다. 왜냐하면 여호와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 중에 함께하고 계시기 때문입니다. 사실 오늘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기억하고 또 그 들은 바와 같이 행하는 이유가 무엇입니까? 바로 하나님께서 지금 우리와 함께 하신다는 그 믿음 때문이죠.
그렇지 않고서는 우리는 말씀을 가까이 할 필요성도 느끼지 않을 겁니다. 다 내가 생각하고 내가 계획하고 내가 마음대로 결정해도 무방하죠. 그러나 여러분, 하나님께서 여기 우리와 함께 하고 계시기에 우리는 은혜 중에 보호받고 있다는 것을 기억하고 있어야 합니다. 내 마음대로, 내 생각대로, 내 자유롭게 하는 것이 좋을 거라 생각하지만 우리는 그 자유를 육체의 종으로 삼는 기회로 이용할 때가 더 많기 때문입니다. 그렇게 되면 나와 누군가를 지켜내지 못합니다. 혼란과 혼돈 속에서, 무질서 속에서 끝내 사람의 생명까지도 위협당하는 일들이 일어날 수도 있습니다. 누군가의 허물, 누군가의 실수가 때로는 우리 자신을 괴롭게 만들 때가 분명히 있습니다. 또 반대로 우리 스스로 누군가에게 자의든 그렇지 않든 해를 입힐 때도 분명히 있습니다. 하지만 우리 주님은 보복의 길이 아닌 화해와 평안의 길을 우리에게 알려주실 것입니다. 오늘 우리가 거하고 있는 바로 이곳, 때때로 분란과 고통이 있는 이곳에도 하나님이 함께하고 계시고 친히 하나님께서 다스리고 계시기 때문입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그렇습니다. 때때로 예기치 않게 혹은 우리가 계획해서 누군가의 마음을 상하게 할 때가 있습니다. 또 반대로 우리의 마음이 누군가로 인해서 상할 때도 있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그럴 때에 우리의 본성은 보복하고 싶고 앙갚음하고 싶은 것이 사실입니다. 그러나 하나님 아버지께서 우리와 함께하고 계시기에, 우리의 삶의 자리를 주님께서 지켜가고 계시기에 그저 우리의 마음대로 우리 생각한 대로 행하지 않고 주님께서 보여주시는 화평과 평안의 길을 선택할 수 있기를 소원합니다. 하나님, 이 땅이 우리의 삶의 자리가 우리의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선하신 통치 가운데 있다는 것을 우리로 기억하게 하여 주십시오. 그리하여 모두 망해가고 모두 상처 입고 그저 피를 흘리는 그 일이 아니라 보복의 순환을 끊어내고 화해와 평안의 길로 인도해 가시고 그렇게 말씀하시는 하나님의 아버지의 말씀을 따라 행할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될 수 있도록 주님 함께하여 주십시오. 이 한 주간도 주의 말씀을 붙들고 시작합니다. 하나님 아버지께서 모든 주의 자녀들 이 믿음을 크게 보아주시고 이 믿음을 통하여 주님의 큰 일들을 나타내 보여주시며 우리 가정과 또 우리 각자의 삶의 자리에서 주의 말씀을 붙든 자를 향해서 펼치시는 하나님 아버지의 능하신 손을 의지하며 그 손의 역사를 볼 수 있는 복된 한 주가 되도록 주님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감사하며 우리 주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